여기 이제 오미코라고 하는 그 장소인데, 도쿠시마의 그런 풍경들이, 바다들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높은 곳에 위치한 장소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진짜 여기는 꼭 한번 오셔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쿠시마에 왔으면은. 이게 일단 뭐 차나 이런 게 없으면은 렌트카를 이용하지 않으면은 이동하긴 좀 약간 어려운 위치일 수 있는데, 진짜 이제 양옆 뭐 뒤 앞 다 이제 그 도쿠시마 풍경들이 한눈에 보이는 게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봤는데 이제 말이 안 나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풍경들이. 와, なんか自販機もすごい徳島っぽいよね。阿波踊り。 이제 도쿠시마 이런 관광지 안내 그런 뭐라고 해야죠? 팜플렛 같은 거? 얘는 실려있지 않은 곳으로 알고 있는데, 진짜 도쿠시마는 이제 소도시다 보니까 숨겨진 이런 관광 스폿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진짜 이런 게 바로 이제 소도시 여행하는 거에 대한 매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여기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은 그 뭐 외국인은 한 분도 안 계시고 현지인 분들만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관광지라기보다는 현지인들이 이제 산책로로 이용하는 그런 장소 같아요. 근데 진짜 장소도 엄청 예쁘고 굉장히 아름답고, 왜 이런 곳이 관광지로 개발되지 않나라는 의문점이 좀 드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오늘은 딱히 유명한 관광지를 둘러볼 건 아니고 그냥 차 타고 이제 드라이브를 하면서 그냥 보이는 곳, 예쁜 곳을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아까 전에 그 이쪽 산 위에서 바라본 이제 해변이었는데 아까 너무 가까워가지고 해변 쪽을 한번 내려와 봤어요. 근데 해변이 진짜 생각 이상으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기 뒤에를 이제 배경으로 사진 촬영 같은 거 오신 분들이 꽤 많이 보이는데, 아, 진짜 왜 이런 곳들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는지 이제 의문밖에 없네요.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 도쿠시마에 오시면은 가능하시면은 렌트카 같은 거 빌려가지고 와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제 도쿠시마 마지막 날이라서 도쿠시마스러운 그 음식을 몇 개 사봤어요. 이거는 이제 도쿠시마에서 명물이라고 불리는 이제 스다치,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금귤 비슷한 그런 약간 작은 귤 그런 건데, 라임 비슷한 그런 음식인데, 도쿠시마 명물이라고 해서 이게 스다치로 만든 소주 스다치추를 사봤고, 이거는 이제 도쿠시마 명물 라멘 맛 포테토칩을 한번 사왔습니다. 무슨 맛이 날지 참 궁금한데 한번 먹고서는 나중에 영상이나 블로그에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